좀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드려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는 걸 봤어요. 뉴스에 보니까 사과를 하는 거 봤는데 여기에 한번 보십시오. 농지 투기로 35억을 벌었는데 거기에 따른 벌금이 1,000만 원이면은 이게 법입니까? 응? 35억 벌었는데 1,000만 원 벌금 물었다 그러면은 니도 하고 나도 하고 못하는 놈이 바보지. 이게 법이에요? 국회의원, 법을 제정하는 게 본인들의 일이라고 얘기하고 수 있지. 국회의원, 눈깔이 닦고 이거 한번 봐봐라. 맨날 그러면 그 대통령 되는 싸움, 시장 되는 싸움, 그러면 자리 싸움만 해줬겠지. 이런 법들은 하나 만들어 놓도 안 하고, 어? 봐, 이게 농지 투기해가지고 35억 벌었는데 벌금이 1,000만 원이라 그러면은 35억짜리 같으면은 복덕방 복비도 이거보다는 많겠다. 이걸 법이라고 만들어 놓는 국회의원들이 이것들을 전부 어떻게 봐, 한목에 처단할 수 없나 이거. 농지법 위반 판결문 1226건을 분석해 보면은 농지 취득 자격을 누구에게나 쉽게 발급해서 투기 목적 의심이 되도록 하는 거야. 이 손봉만이 처벌을 할 수 있게 하는 이 자체가 법이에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면서 나는 노비리다. 대통령부터 지금 여기에 직간접적으로 지금 연루돼 있는 거 아닙니까? 뭐 김정숙 여사가 주말에 뭐 어떻게 주말에 언제 갔는가? 1년에 한 번 갈지 못 갈지도 모르는데 아마 대통령 임기가 4년이면은 대통령 되기 전에는 농사를 짓다 하더라도 4년간은 농사 짓는 일 없잖아. 에? 4년간 농사 안 짓는데 농업인으로 유지시켜주는 양산시 시청은 폭파시켜야 된다.
이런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이 문제예요. 꼭 무슨 뭐 사건이 생기면은 홍길동법, 뭐 창문틀 끼에 죽은 법. 아유, 법도 사건마다 법을 만들 것 같으면은 그런 법이 어디 있노? 좀 딴짓 좀 하지 말고 능력 있게, 예? 뭐 법을 하나 만들면은 그 법이 오래 가도록 두루 쓰이도록 만들어야지. 문재인 대통령이 적용받아야 되는 농지법부터 소상하게 발리시오. 이게 뭐 기사가 이게 아이고. 관리는 허술하고 처벌은 미미한 거예요. 농지법 위반 판결문 1226건을 범죄 유형별로 살펴보면은 90%가 넘는 1104건이 사안이 비교적 경미한 농지 전용 형질 변경 위반. 이게 전부 다 높은 사람들이, 국회의원 장차관들이 농지 사가지고, 사모님들이 농지 사가지고, 기초의원들이 농지 사가지고, 시장 군수가 농지 사가지고 사기 쉽게 만들어 놨잖아. 사기 쉽게 만들어가지고 형질 변경하기 쉽게 만들어가지고 어쩐지가 재임기간 중에 한 건 해처먹으려고 요 법을 경미하게 만드는 거야. 재산 증식을 하기 쉬운 좋은 경로로 보기 때문에 이 법을 안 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못된 사람들이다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써먹어야 되니까. 투기로 볼 수 있는 취득 목적 위반은 75건에 불과한 거예요. 이거는 적어. 사전에 관청 허가를 받아야 하고 쉽게 눈에 띄는 농지 전용 형질 변경과 달리 투기 행위는 처벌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드물다는 것이에요. 처벌까지, 투기 행위가 처벌까지 이어지는 것은 드물다는 것이에요. 처벌 가기 전 단계에서 전부 다 이것을 처벌을 해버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농지 처벌 위반 사례를 이렇게 보면은 봐, 농지 전용 형질 변경이 이렇게 많아요. 투기 목적.
이게 징역형 1200건 중에 징역형은 1%, 131건 정도. 거의가 뭐 비슷하게 많이 간다 그러면 집행유예, 아니면은 벌금, 집행유예 벌금, 이까지 가는 것도 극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돈 벌라 그지. 그러니까 돈 벌라 그지. 적발이 돼도 관리감독 처벌을 하거나 할 수 있는 수단이 마땅찮다는 거예요. 이거 왜 법을 제대로 만들지 않는 거야? 적극적인 제도 보완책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요 부분을 가지고 돈 벌어 모아야 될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안 건드리는 거야. 몰래서 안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 창구가 좋기 때문에 여기에 그런 거예요. 지금 민주당의 뭐 양영자 의원인가 그것도 뭐 화성에 가가지고 뭐 산을 샀는지 임야를 샀는지 왜 국회의원은 뭐 그걸 삽니까? 근데 투기는 아니란다. <laughs> 농지법 전문가인 사천동 홍익대학교 법과 교수는 사천동 홍익대 범수는 지금처럼 서류만 구비하면 농지 매입을 손쉽게 허용해 줄 게 아니라 공신력 있는 농지거래위원회를 만들어 심사를 강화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 국회의원들이 모릅니까? 압니다. 농림수산부, 농정을 관리하는 농장차, 그 부서에서는 이거 모릅니까? 압니다. 알지만 안 해요. 자기네들이 재산 증식을 해야 되는 창구인데 왜 그 창구에 대못질을 하겠어요? 높은 사람들이 나쁜 거예요. 어? 격앙되게 얘기하면 높은 놈들이 나쁜 놈들이지. 누가 투기를 했는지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여야 이해관계에 따라 쟁점이 빠질 수가 있어요. 이거 가지고 특검한다 그런다. 특검하려고 그러면은, 응? 크다한 놈들은 또 다 빠져나가고 잔챙이만 또 몇 개 내놔놓고는 정세균 총리 발표 내용하고 일반 신문 발표하고 차이가 나도 엄청나게 발표가 나요. 그런 정세균 총리가 앞으로 대통령이 되면은 어떻겠어요? 국민 속일 사람 아니잖아. 국민 속일 사람이야. 그런 사람 절대 대통령 돼서 안 되지.
투기 목적으로 매입했다가 처벌을 받으면은 해당 농지를 무조건 처분하도록 하는 강제 조치가 뒤따라야 되고, 지금 LH 저쪽에 신도시 계획은 철회해야 됩니다. 철회하고 거기는 화장장이나 환경 처리장 같은 걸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신도시 계획은 분명히 바꿔야 됩니다. 지금 그거 땅 팔아가지고 환수한다. 큰 놈들은 제재 안 받습니다. 제재 받을 것 같아요. 뭐 국회의원들 맨날 뒷북 치고 돌아다니면 뭐 지금 와가지고 뭐 특검한다. 특검의 결과 좋은 일이 어디 있었어요? 특검한다 뭐 한다 하는 거는 전부 다 저 빠져나가기 위한 퇴로 마련하는 거예요. 퇴로. 퇴로 마련하는 거기 때문에 그 지역은 절대로 신도시가 돼서는 안 됩니다. 신도시 지정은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해야 되고 그 도시 지형은 변경해서 화장장이나 환경처리 사업하는 그런 공간으로 써야 됩니다. 신도시는 반드시 철회하고 신도시 계획은 반드시 철회하고 다른 지역으로 엄격한 기밀을 유지해서 재공포해야 됩니다.